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철호입니다. 저는, 어, 에트리에서 약 삼십칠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어, 지-, 현재는 정년퇴직을 한 상태에서 전문위원으로, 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공한 분야는 경영학 분야입니다. 주로 그 근무하면서 했던 내용으로는 알앤디 기획, 공동연구 과제 수행, 연구관리, 그 다음에 전문적인 행정 쪽에 일을 했었습니다. 현재 최근에 하고 있는 분야로서는 코칭이라고 해서 비즈니스 코칭이나 라이프 코칭 쪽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시 교육청에서 전문 코치로 등록이 되어서 교사들을 상대로 해서 전문 코치 활동을 하고 있고, 또한 대학에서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코칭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칭이라고 하는 것은 각 개인 안에 들어있는 잠재 능력을 표출해서 미래로 향하게 나아가게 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